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가 그 팔월 달에 그 집에 두지 말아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이것 간단히 어떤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팔월의 그 암시는 이제 그 한 해 운세 전개가 가을의 그 결실을 향해서 그 나아가는 그 일종의 허리 역할입니다. 중심 역할이라는 거죠. 팔월을 우리가 또 어떻게 잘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올해 우리가 거둘 그 수확의 양과 질이 결정이 됩니다. 이런 그 중요함을 그 퇴색시킬 것 등이 또 집에 있어서는 안 되겠죠. 우선 그 조화라든지 꼭 조화가 아니어도 집에서 키우는 그 식물 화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시들고 말라있는 부분이 있다면 보이는 즉시 그 떼서 버려주셔야 합니다. 이런 것 등을 잘 정리를 해 주셨을 때 그때 그 집안으로 크게 그 돈복이 유입이 됩니다. 팔월에 이런 것 등이 집에 남아있게 된다면 집안으로 들어올 그 돈복도 막히게 됩니다. 동시에 또 전반적인 그 활력을 크게 그 저하시키게 되니까요. 시든 그 식물의 그 잎은 꼭 버려주셔야 합니다. 그 다음 그 여러분들 이것도 신경을 쓰셔야 하는데요. 싱크대에 가급적 그 뭘 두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곳을 그 사용 안 할 때는요. 물기가 없이 잘 건조된 그 상태에서 제일 그 돈복에는 유리합니다. 설거지할 것 등이 그 늘 그 공간을 그 차지하고 있다든지 물이 또 늘 그 흥건한 상태로 또 젖은 상태로 있다든지 한다면 싱크대를 통해서 또 집의 그 돈복의 힘이 크게 그 약화된다는 것입니다. 습하고 또 물기에 젖어 있는 그 공간의 팔월달 암시는 사람의 그 운세 전개도 또 가라앉게 만듭니다. 따라서 그 팔월만큼은 집안의 그 정갈하게 떠둔 그 물그릇을 제외하고는요, 여타의 그 다른 공간에서는 집안이 그 음기운에 그 둘러싸여 있지 않게 해야 합니다. 팔월은 그 양기운이 그 집에 가득 그 포진해 있을 때 그때 그 집안으로 들어올 그 돈복의 힘이 더욱 그 탄력을 받습니다. 또 그런 환경에서 또 가족들의 그 건강이라든지 또 하는 일도 팔월 달에 더 균형 있게 또 안정감 있게 끌어올려집니다.